우리 전영준 님도 오늘 세게 발언을 하셨습니다. 한동훈 일당들의 의도. 자, 보수 우파들 중에 한동훈을 차기 당대표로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다. 자, 그들 대부분은 윤석열 대통령 부부에 대한 대해서 부정적이다. 대체적으로 박근혜 탄핵을 반대한 사람들과 도덕적 윤리적으로 무장한 정통 기독교인들이 많다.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비판적 지지 스탠스를 취했었다. 지지하는 것은 좋다. 그러나 한동훈 주위에 둘러싸여 있는 인물들을 보고 대한민국 어쩌고 저쩌고 타령을 하기를 바란다. 자, 한동훈 세력의 좌장은 진중권이다. 시사저널 티비에 가서 그의 이야기들을 들어봐라. 그래도 한동훈을 지지할 생각인지. 진중권은 누나와 좌파 노릇하다 열정적으로 지지했던 박원순 전 서울시장이 죽자, 자, 진보 진영에서 설 땅이 없어졌다. 그러자 지난 대선에서 마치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것처럼 행세하다가 한동훈을 매개로 반문, 반명으로 돌아섰다. 즉 국민의힘이 좋아서가 아니라 한동훈을 앞세워 국민의힘을 접수해 자신들의 왕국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다. 그 세력들이 자, 김경률, 함운경, 신지호, 장동혁, 김종혁, 박정훈 등 반창고 인생을 살아온 인간들이다. 자, 김종혁은 중앙일보 기자 출신으로 지난 대선에서 최재형 후보 캠프 본부장 역할을 하다가 김영우와 함께 폭삭 말아먹은 작자다. 박정훈은 동아일보에서 키워졌더니 워싱턴 특파원 임기가 끝나자 티비조선으로 막 말 갈아타는 배신의 정수를 보여주었다. 자, 그의 장인은 수도권 청년 중도 세력이 싫어, 싫어할 십이 십이 사태 주역이자 교통부 장관 재임 중 뇌물을 받아 징역을 산 차규헌 장군이다. 박정훈이 참 이력이 화려하네요. 근데 우리 그 저기 씨가 잘못한 게 뭐냐면요, 이런 게 꼼짝도 안 해요. 자, 이 그 뚜껑에 그 처남은 꽈추 성추행범이에요. 그까지 무슨 뭐 뇌물 사건이 뭐가 중요하겠어요? 꽈추 성추행범 집안인데. 자, 이런 작자를 옆에 둔 한동훈은 청년, 중도, 수도권 타령을 하고 있다. 자, 한동훈은 팔 일 광주에서 열린 합동연설에서 자, 국민의힘에는 오직 한 계파만 있을 것이다. 바로 친국이다. 친국과 친국민, 친국민의 힘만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해왔다. 자, 한동훈 다운 말장난의 극치다. 한마디로 친국을 빌미로 자, 국민의힘을 친한정당, 진중권 일당들이 추구하는 사회민주주의 정당을 만들겠다는 의도다. 예를 들어 동성애도 합법화하고 자, 이민청 만들어 난민들을 대거 받아들이겠다는 것이다. 오일팔도 헌법 전문에 삽입시키기 위해 헌법 개정도 불사하겠다는 것이다.
더불어민주당과 종북 세력들이 왜 윤석열 탄핵을 주기도문처럼 외우고 부르짖을까? 그 이유는 한동훈과 진중권 일당들의 속내를 알았기 때문이다. 채상병 특검과 김건희 특검을 받아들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다. 윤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에 제의에 붙이면 통과될 확률이 높다. 그러면 윤 대통령은 통치불능에 빠져 하야해야 한다. 대선이 조기에 이루어지면 한동훈 세력과 이재명 세력 모두 자신들이 당선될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다. 한동훈이가 당대표 되려 하는 것은 집권 여당다운 당을 만들고 윤석열 정권 임기 말까지 순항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더불어민주당과 손잡고 윤석열을 조기 퇴진시키려고 하는 것이다. 윤석열 부부가 밉다고 한동훈 찍으면 국민의힘과 보수는 무너진다. 친국민, 친국가, 어, 친국민의 힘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친북한, 친더불어민주당 세상이 도래돼 대한민국은 무너진다. 지난 이십 년을 보자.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일당들의 말장난에 대한민국이 얼마나 훼손되었는지. 이제 이재명을 앞세운 경기 동부연합 세력이 집권하면 대한민국은 훼손이 아니라 붕괴되며 국민의힘은 사라진다. 한동훈이가 당대표 되면 그 비단길을 깔아주는 충견 역할을 하게 된다. 할 수 없다. 윤 대통령 부부 미운 것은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된다. 그러나 대한민국 붕괴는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 한동훈이가 국민의힘 당대표가 되면서부터 시작된다. 정신들 똑바로 차려야지 된다.